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우유님과 교환한 물품 후기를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쪽 공간이 넉넉하니까 이쪽을 칼집을 내볼게요. 저희는 서로 택배로 교환했고, 저는 CU 편택으로 보냈고, 우유님은 로젠 택배로 보내주셨어요. 10,000원어치를 교환했고요. 이렇게 전부 꺼내주고 왔고, 이게 본물품, 이게 교환 물품, 아, 이게 덤인 것 같아요. 덤을 먼저 봐볼게요. 이거는 쪽지 같은데, 어이, 노트북 켜고 있어. 아마 여기 카톡 소리가 들릴 수도 있어요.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교환 감사하다 써주셨고, 쪽지가 너무, 저을 너무 못 드려서 죄송하는데, 아니 이 정도면 돈 엄청 많이 주신 거예요. 아무튼 너무 잘 읽었습니다. 이 쪽지는 제가 소장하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포토카드. 저도 우유님 유튜브 채널을 봐가지고 많이 봤었어요. 이거 너무 귀엽다 생각했었거든요. 이 순영이 이거. 이게 다 시리즈인 것 같아요. 뒷면 이런 거. 이렇게 초점이 지금 초점이 안 잡히죠. 아니, 왜 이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덤 포토카드 받고, 이게 엽서, 이거 제 도안인 것 같고, 민규 서머 파티. 이거 진짜 너무 마멜 재질이네요. 너무 예쁘다. 치워놓고 초점이 안 잡혀서 약간 렌즈 좀 닦고 왔고요. 이날 저도 골든 디스크 갔거든요. 저도 이날 있는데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하트 파티? 라는 도안인가봐요. 이게 블링님 도안이죠. 이거는 저도 이날로 굿즈 제작했었는데 다크보이? 라는 것 같고, 이거는 수호님 도안이었던 것 같고, 이것도 제 도안 한소리.
제 도안 보는 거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이렇게 너무 예쁘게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본 물품 봐볼게요. 포토카드들이 있는데 전부 다 우유님 출처 포토카드들이고 하나씩 꺼내볼게요. 이거는 시리즈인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진짜 포토카드 이렇게 후기 찍는 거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아, 한두 아니었냐? 이렇게 민규, 이것도 민규. 뒷면. 이거는 열구름님 도안 같아요. 전부 다 프린트시트에서 발주하신 것 같고, 아니 자꾸 초점이 잡히다 안 잡히고. 이런 바니바니 원우 포토카드. 이게 시리즈였었나? 뱀파이어 로즈. 그리고 이거 두 번인데 이건 지금 OPP가 이렇게 씌워져 있어서 따로 뜯어보진 않을게요. 이거 진짜 이날 저도 좋아하는데 이날 그 열구름님 보정이 너무 예뻐요. 뒤에 글씨도 너무 귀엽고. 그리고 이날 진짜 예쁘죠, 정한이. 뒷면에 Let me hear you say라고 적어져 있네요. 이렇게 포토카드는 총 6세트였고요. 엽서는 이렇게 두 종류인데 이거 아까 덤에서 나왔으니까 따로 뜯어보진 않을게요. 진짜 색감이 너무 예쁘네요. 사이즈가 8대 10인가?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이건 수원, 온님 도안, 아 제가 잘못 말해요. 이거 온님 도안인 것 같은데 수원님은 다른 분으로 계신데 잘못 말했나봐요. 이렇게 우유님과 교환한 거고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